메인 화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메인 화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됩니다. 첫 번째로 화면의 상단 부분, 두 번째로 화면의 왼쪽에 위치한 메뉴 구성 부분, 세 번째로 화면의 중앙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화면 상단에 있는 나라별 국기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국가의 언어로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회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 세 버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Help 버튼은 도움말 버튼입니다. 가운데 버튼은 사용자의 정보를 조회 및 수정하는 버튼입니다. 로그아웃 버튼을 클릭하시면 톰스에서 로그아웃 됩니다. Help 버튼을 클릭하시면 도움말 창이 팝업됩니다. 내용 탭에서는 솔루션 전체의 도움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한 사항을 찾아 제목을 클릭하면 오른쪽 화면에서 자세한 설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한 부분의 키워드로 검색해서 도움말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특정 키워드를 입력해 필요한 도움말을 찾습니다. 로그인한 사용자의 정보를 확인 및 수정하는 방법입니다. 팝업 창의 위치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팝업 창을 최대로 키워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. 사용자 정보를 수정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 수정한 내용을 저장합니다. 입력한 사항으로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한 아이디가 삭제됩니다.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화면의 왼쪽에 위치한 메뉴바에는 두 개의 화살표 버튼이 있습니다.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솔루션의 모든 메뉴가 펼쳐집니다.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펼쳐졌던 메뉴들이 축소됩니다. 솔루션 운영에 필요한 환경 설정을 하는 메뉴입니다. 환경 설정 변경은 컨설턴트에게 문의 후 변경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메인 화면의 중앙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중앙 부분에는 FTA 관리 현황, 원산지 역내 역외 추이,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, 원산지 판정 결과, 공지사항, 관세청 및 FTA 관련 홈페이지 링크, 탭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FTA 관리 현황의 마감월을 변경하면 지정한 마감월의 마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알피 인터페이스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협력사 확인서 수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산지 판정 상태와 결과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고서 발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산지 판정 결과의 역내 역외 추이를 나타냅니다. 파란색 선은 역내산 비율을 나타내고 노란색 선은 역외산 비율을 나타냅니다. 그래프 위에 커서를 올리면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을 나타냅니다. 파란색 선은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해야 할 건수를 나타내고 노란색 선은 수취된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의 건수를 나타냅니다. 원산지 판정 결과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공지사항을 확인하는 화면입니다. 관세청 홈페이지 및 에프티에이와 관련된 홈페이지의 링크입니다. 톰스에는 탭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메뉴를 열 때마다 새로운 탭이 생성되고 이전 화면에서 작업한 내용이 탭에 남기 때문에 메뉴를 이동하며 작업해도 문제가 없습니다.